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펀디투어 어디를 왔느냐, 바로 오늘부터 강릉문화재 야행이 진행된다고 해서 그 현장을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보이시죠? 아홉 번째 강릉문화재 야행. 지금 아마 영상이 올라가면 아마 이 행사가는 끝날 텐데, 최근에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여러 야외 행사나 문화 행사, 예술 행사들이 열리지 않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제 시기가 좀 더 변했고, 그리고 또 철저한 방역 수칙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그렇게 안전에 유의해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아, 지금 진짜 대단히 많은 강릉 분들, 아니면 또 야행을 즐기시러 오신 분들이겠죠. 근데 아, 좀 어색해요. 최근에 한 이 년 동안 이런 파가 몰린 적이 있었나 할 정도로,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행에 오시려면 이렇게 탑승권, 초대권이 있어야 되는데, 이 초대권은 각 주민센터랑 그리고 지자체, 네, 그쪽에서 아마 배, 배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해서 요렇게 안심콜까지 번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강릉문화재 야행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블록버스터, 블록버스터 퍼레이드를 하고 있고요. 오늘 야행 첫날이거든요. 와, 첫날인데 확실히 규모가 있습니다. 행사 규모가. 아, 네, 좋은데요. 이거 입구에서 들어가네요. 평소에는 이곳이 사실은 이 건물 안쪽이 개방이 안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 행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쪽 안쪽에도 이제 전시가 되어 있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역사. 대도부관아의 역사. 아, 이렇게 하니까 좀 알기가 쉽다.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맨날 대도부관아가 뭐냐고 <laughs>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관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와, <laughs> 이거 우와.
아니, 눈엔 젊어서 잘하네.
야행 이 행사에 딱 특화돼서 인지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진짜 열려있지 않는 곳들, 그리고 평소에는 그 안쪽을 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건데 확실히 이 야행을 통해서 오시면 좀 다양하게 좀 체험을 할 수 있고 또 시각적으로 볼 수도 있고, 네, 경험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다양한 정보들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저도 저는 강릉 사람이지만 몰랐던 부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야행 행사를 통해서 딱 보고 나니까 아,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좋은 계기가 아니었나. 그리고 전통 행사, 그리고 다양한 공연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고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 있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남은 기간 동안 한번 좀 더 계속 와서 한번 공연을 좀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행 좋네. 좋아. 아, 그리고 아까 입구에서 약간 봤는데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이, 이 대도부가나 외곽 벽에 지금 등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되게 좋아서 한번 그 등을 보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Drop the beat.
Drop the beat. 사진 찍기 좋아, 사진. 아, 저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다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이런 것도 못 지나가겠네. 그래, 나는 춤을 추겠어. 되게 단순한데 되게 좋다. 이런 것도 재미가 있네. 재미가 재미가 있어. 나와요?
요만 한 마시만 나, 한 마시. 좀 더 벽으로. 예, 예.
됐어요?
됐습니다.
뭐 사진, 사진 찍는 거예요? 영상, 영상. 영상이라고? 네. 유튜브 누구 유튜브야? 형 유튜브예요?
어, 어, 어. 인사, 인사해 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누구예요?
무슨 유튜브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저기 뭐야 어, 엘리펀디가 계신 거 보니까 엘리펀디 유튜브겠죠. 저는 이태영이라고 하고요. 보시다시피 오늘 저희 약간 부캐, 네, 사운드 엔지니어로 지금 와 있습니다.
부캐. 그치.
저희 원래 본업은 음악하는 사람이고요. 오늘은 부캐로 여기 사운드 엔지니어 하고 왔, 하러 왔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완전 여기 완전 헬이에요, 헬 지금. 너무 빡세고 너무 힘들어요.
와, 근데 진짜 사람, 사람 많으니까 이상해.
저도 적응이 안 되고 맨 처음 했을 때 아무도 없었는데 우리가 처음 공연했었거든.
어. 아, 진짜? 와.
<laughs>
음악, 음악 행사도 하지.
예?
음악, 음악 행사.
예, 공연 계속, 예, 계속 공연 붙, 붙어 붙어갖고.
대중음악. 계속 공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걸 이렇게 잠깐만 마스크.
아, 네, 지금 또, 또 강릉을 대표하는 명사회자 엠씨 전호준과 함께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깜짝 놀란 게 야외 행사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진짜 너무 어색해서 어때요, 본인은?
제가 솔직히 이 첫 공연이 끝나고 그때는 지금보다도 반도 안 되는 인원이었는데 그때 제가 올라와서 얘기를 했어요. 너무 어색하다고 이 상황이.
와,
이게 보고 있는데 괜히 뭉클해지고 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laughs> 이걸 못 보던 걸 보셔서 그런지 박수도 안 치고 이렇게 티비 보듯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박수 좀 많이 쳐달라고 얘기도 하고 했는데 뭉클합니다 그냥. 네, 굉장히 뭉클합니다.
제가 지금 느낀 게 이 현장에 딱 왔는데 뭔가 사람들이 여태까지 분출하지 못한 것들이 이렇게 지금 발산되는 그, 그냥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아, 맞아요. 지금 쏟아내고 있어요. <laughs> 지금 거의 피를 토하듯이 떼창을 하시고요.
어. 그, 그리고 사실 아시겠지만은 강릉 분들이 공연 보실 때 되게 소극적이시잖아요.
<laughs> 아, 알죠, 알죠.
예.
너무 알죠.
근데 너무 생각보다 분위기가 더 좋아요.
음. 하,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저는 이게 강릉이라고 생각이 안 들 만큼 이분들이 우리 강릉 시민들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반응이 좋고 호응이 좋으니까 더 적응이 안 됩니다, 지금.
아, 네. 어쨌든 행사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주시고 잘해주시고, 네, 또 아, 한번 인사해 주시죠.
네. 아, 앞서 소개한 대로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명엠씨 전호준이라고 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네. 네. 아, 이래야지 각이 나오니까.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아, 일단 정말 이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강원도 문화에 또 강릉 문화에 관심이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우리 고장의 문화 또 그리고 강원도의 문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호준짱! <laughs> 지금부터 저는 드론쇼를 보러 가겠습니다. 가자! 오, 신기해! 오, 뭐야! <laughs> 우와! 와! 야! 와! 와! 와!
아, 이거 좀 괜찮다.
여기서 보니까 딱이다 진짜.
아,
잘 잡았네 자리.
아, 이명관 산문. 우와, 객사문을 이렇게 한다고? 이야, 칠사당도 이렇게 하고. 이야, 와, 와. 처음 봤, 처음 봤는데, 드론쇼 이런 거. 어, 이거 상당한데요? 재밌어요. 진짜 멋있어. 여러분도 꼭 내년에는 강릉야행 오셔서 드론쇼를 꼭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으로 보면 안 돼.
영, 이거 솔직히 직접 봐야 돼. 내가 이거 영상 아까 잠깐 그 봤었다 그랬잖아요. 아, 이거 직접 보는 건 차원이 다르네, 이게. 다르다, 진짜 다릅니다. 예. 꼭, 꼭 직관, 직투더 관. 공연도 직투더 관. 엘리펀디 공연도 직투더 관. 예. <laughs>
차를 우려 마실 수 있는 다.
아, 아, 좋다. 달빛 강릉야행. 아, 맞다. 참고로 강릉야행 또 제가 음악에도 또, 하, 또 멋진 곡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쓰이던데 요즘, 요번에는 안 나오네. <laughs> 작년에는 계속 나왔거든요, 진짜. 계속 나왔는데, 아, 강릉야행 홍보 영상에 아마 제 그 만든 노래가 쓰였어요. 여러분도 꼭 들어보십시오. 네, 진짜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은 강릉문화재 야행이었습니다. 아, 아마 내년부터는 먹거리 이런 장터까지도 아마 같이 설 거예요. 기존에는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 아마 더욱더 활기차고 정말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까지 있는 아주 완벽한 하나의 문화 행사이자 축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빨리 이 시기가 지나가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강릉문화재 야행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펀디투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아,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